자, 우리 신부 입장 순서가 있겠는데 여러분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Isn't she lovely? Isn't she wonderful? Isn't she special? Less than a minute. Oh, I never thought the love it be, making what is a big she. Isn't she lovely? Made from love.
네, 아름답게 입장하고 있는 우리 신부에게 여러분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환한 미소와 함께 우리 아버님과 함께 신부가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. 네, 여러분 입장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여러분 박수로 이 순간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신랑의 아버님께 인사를 드렸고요. 네, 우리 아버님 따뜻하게 또 포옹을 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 이 순간 우리 이번엔 아버님에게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로써 오늘의 선남 선녀의 두 주인공이 네, 함께 손을 잡고 들어가는 역사적인 순간에 여러분들은 함께하고 계십니다. 다시 한번 두 주인공을 위해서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